세상이 축복을 받는 따뜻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럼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천사들의 성탄의 소식, 이런 제목 갖고 같이 은혜를 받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성탄절은 good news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갖다가 기쁜 소식을 전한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을, 그런 기쁜 날을 우리가 8.15 해방보다 어떻게 보면 더 기쁜 날이고, 우리가 또한 질병으로부터 회복된 날로부터 회복된 것보다도 더 기쁜 날이고, 또 우리가 시험에 합격했다는 날보다도 성탄절은, 예수님 탄생은 더 기쁜 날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온 인류가 예수님의 탄생일을 다 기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큰 기쁨의 소식인 것입니다. 아주 어마어마하게 큰 소식이 천사를 통해서 전해진 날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0절에 보면, 누가복음 2장 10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할렐루야. 여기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온 백성에게, 온 백성이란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느 일 개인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갖다가 온 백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미칠 큰 기쁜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근데 여기서 큰 기쁨은 가장 귀한 소식을 전한다는 뜻입니다. 왜? 우리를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저 높고 높은 하늘에서 이 낮고 낮은 땅으로 내려오셨는데, 그것도 마구간에서, 어떤 마구간 냄새나는 곳에서, 제일 낮고 낮은 곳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왜 낮고 낮은 자리에서 태어나셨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예수님 독생자 아들을 보내셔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마구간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소식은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자가 오신 것이 제일 좋은 소식입니다. 즉 천사들이 전한 성탄의 소식은 이 땅에서 가장 귀한 소식이라는 것이죠. 이거보다 good news가 어디 있겠습니까? 또 아기 예수를 영접한 두 그룹이 있는데, 첫 번째는 경배하는 그룹 목자들이 있었고, 두 번째는 경배 그룹을 통해서 경배 그룹을 또 동방 박사들이 그들과 함께 왔다는 것이죠. 밤에 양떼 지킬 자기 직무를 충실한 귀한 소식을 들음으로 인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쁘지 않을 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이렇게 찬양을 부르면서 아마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을까, 맞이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 그들은 구주가 나신 소식을 전하러 왔다는 것이죠. 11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전하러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예수라. 여기서 구주라는 것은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실 주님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죄의 담에 막혀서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없는 그런 상태, 무의미한 상태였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무거웠던 담이 다 헐어져 버리고 죄의 담이 헐어져 버리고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이 활짝 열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은 자를 뜻하기도 합니다. 즉 모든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자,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자, 영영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영생을 얻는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 예수님이 오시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죄에서 해방되니 이거보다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죄에서 자유함 얻으니 이거보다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 지옥 올무에 들어가서 고통받아야 될 우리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써 인류의 모든 죄악을 다 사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기쁜 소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구주가 나신 소식을 갖다가 전하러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많은 물질을 가진 것이 축복인 줄 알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성탄절날 미국 같은 데 가보면 로또 복권들이 얼마나 많이 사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복권 안에는 몇천억을 갖다가 맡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복권은 한 몇십억 정도, 한 20억, 30억, 50억, 예전에는 뭐 한 100억 정도도 500억 정도도 로또 복권 맞은 자들이 있어요. 근데 미국의 로또 복권은 몇 억짜리가 아니라 뭐 3억 불, 5억 불, 100억 불, 3억 불이라고 계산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4천억, 뭐 1조. 하기야 축구선수도 1조 5천억을 갖다가 뭐 3년 동안 7년 동안 받는다. 축구선수 하나가 1조 5천억이라는 돈을 받는 거예요. 로또 복권 하나 갖고설라 그들은 5천억, 1조를 갖다가 받게 돼요. 근데 5천억, 1조를 받은 그들이 행복한가? 그들이 그 로또 복권 맞은 자들의 99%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들이 2년에서 3년 안에 그 많은 돈들을 다 잃어버리고 노숙자가 된 경향이 많다는 것이죠. 왜? 내가 그 돈을 잘 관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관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차라리 맞기 전이 더 행복했다는 것이죠. 맞고 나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요. 잘 살던 가정이 깨어지기도 하고 로또 복권 맞는 그 순간 가정이 깨지기도 하고 로또 복권 맞는 그 순간 이제는 술 먹어서 알코올 중독자가 되기도 하고 도박에 빠지기도 하고, 아니 그렇게 큰 돈을 벌었으면 은행에다만 놔둬도 5천억이라는 돈을 은행에만 놔둬도 요새 금리가 올라갖고 5%만 받으면 돈이 얼마입니까? 5%만 받으면 여러분 10%라는 돈은 5천억에 10%라는 돈은 500억이에요. 5%만 돼도 250억이에요. 5%만 돼도 1%만 돼도 250, 50억이에요.
매달 은행에서 50억이라는 돈을 나와갖고 그 돈을 쓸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그렇게 성탄절날 통해서 그 많은 돈을 복권을 맞아서 그들이 진정 행복할 것 같았지만 진정 행복한 삶이 아니라 대부분 알코올 중독자, 마약 중독자, 도박 중독자, 결론적으로 가정 파탄이 일어나고 나중에는 노숙자로 변해서 그들이 그 돈 갖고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이것은 신문에 뉴스에 나오는 다 장면들입니다. 이 대한민국도 로또 복권 맞아갖고 한 사람 빼놓고는 다 그 돈 갖고 잘못된 것에 써갖고 망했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성탄절날 로또 복권 맞은 것이 축복이 아닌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저 높고 높은 하늘에서 이 낮고 낮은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갖다가 영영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지만 이제 천국에 들어가는 문을 활짝 열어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바로 우리 구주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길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생명이라는 것이죠.
아멘. 아멘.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만 길이고 예수님만 평안이 있고 예수님 속에 진리가 있고 예수님 안에 진정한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14절 2장 14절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아멘.
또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한 사람 중에 평화로다.
아멘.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네.
그 사랑.
이 크리스마스 날이 성탄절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저 전쟁이 일어나는데 하루속히 전쟁이 끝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동네는 아니고 저 지금 혹한이 왔다고 그래요. 우리나라도 눈이 50cm가 왔다고 그래요. 우리 김지혜 전사님 계신 곳이 어디죠?
군산.
군산도 눈이 많이 왔을 텐데 어차피 눈이 많아서 오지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 익산이나 정읍이나 이쪽에는 눈이 50cm 왔다고 그래요. 미국에는 1m 눈이 왔다고 그래요. 근데 눈은 겨울에 좀 와야 돼요. 아, 엄청 왔어요. <laughs> 거기 엄청나게 왔다고 그래요. 어차피 못 올 것인데 엄청 왔으니까 눈 녹을 때 좀 나서 오시면 되겠네. 빨리 눈 녹길 기도하고 빨리 열 떨어지길 기도하겠습니다.
어차피 경이네.
엄청 왔어요.
어차피 경이.
60년 살아간 동안 이렇게 눈이 온 적이 없다고 그래요. 근데 눈은 결론적으로 나쁜 것은 아니에요. 가물었잖아요. 특히 전라도 지방에는 많은 쌀농사가 있잖아요. 많은 작물들이 있잖아요. 그 작물들이 무럭무럭 자라기 위해서 비가 많이 오든지 눈이 많이 와든지 해야 되는데 이제 가뭄이 해소된 걸로 따지자면 어떻게 보면 축복일 수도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교통에는 좀 지장이 되긴 하지만 서울에는 지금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어저께도 영하 14도, 영하 14도. 오늘은 좀 풀렸어요. 귀가 시려울 정도로, 어렸을 때 코가 짝짝 달라붙고 귀가 시려울 정도로 귀를 잡고 들어갈 정도로 추웠어요. 그래서 오늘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평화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되죠. 지극히 높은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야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 중에 평화로다. 평화는 인간의 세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이 땅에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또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평화가 있습니다.
아멘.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전쟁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지만, 다툼이 일어나지만, 이권 싸움이 있지만 이것은 사람의 욕심 때문에 그래요.
아멘. 네.
조그만 땅 하나 더 갖겠다고 전쟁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저 인도하고 중국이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땅 문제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내 땅이니 내 땅이니 그 땅 따먹기 싸움하는 것이 전쟁이에요. 저 일본이 자꾸만 독도를 갖다가 자기네 땅 자기네 땅 자기네 땅 해도 필요가 없어요. 실지배권이 누가 갖고 있냐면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거예요. 예? 대한민국이. 저 쓰시마라는 섬이 원래는 한국 땅이었지만 우리가 뺏겼지 않습니까? 어? 이와 마찬가지 대마도. 이거 우리가 뺏긴 땅을 그들은 어? 그들이 나름대로 쓰시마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그것도 우리 땅이라고 주장해야죠. 근데 그거는 일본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지만 저 일본 사람들은 악착같이 자기네 땅이라고 하잖아요. 이것이 전쟁이라는 것은, 평화가 없는 것은 인간의 욕심 때문에 인간의 욕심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부부지간에도 인간의 욕심이고 사람 간의 관계도 인간의 욕심 때문에 싸우는 것이지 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참 평안이 있다는 것이죠. 평안은 무엇입니까? 평안은 무엇입니까? 전쟁이 없는 것이 평화고 모두를 사랑으로 감싸 안는 것이 평화입니다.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참 평화가 있습니다. 예수 밖에는 평안이 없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예수 안에 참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탄생은 결론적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람에게는 평안입니다. 전쟁과 재난과 곤고와 질병과 사망으로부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평안을 주시러 왔습니다. 그래서 재난을 없애주시기를 원하시고 전쟁을 없애주시기를 원하시고 곤고와 질병과 사망에서 건져주시길 원하시는 것이 우리 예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이 크리스마스 날, 이 성탄절 날, 아직도 내가 주변에 용서하지 못하고 있던 사람이 있다면 다 품으시길 바랍니다. 다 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온 세상에 축복을 받는 따뜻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코로나로부터 자유함 얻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 재개발 문제가 하루속히 해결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또 결혼의 문제가 만남이 하루속히 이루어지길 축복합니다. 결혼의 문이 열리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또 사업의 문이 열어지길 축복합니다.
아멘.
또 지금 장막이 팔려야 됨에도 팔리지 않는 문제 속히 팔리기를 축복합니다. 또 여러 가지 문제, 질병의 문제 치료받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 가지 문제마다 해결받길 원합니다.
아멘.
다 자유함 얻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미국에서 전화 한 통 받았어요. 이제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미국에서 전화 한 통 받았는데 무슨 전화냐면 급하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무슨 기도인가? 야, 자기가 펜션을 하나 샀는데 한 달에 700만 원씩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달에 우리나라 돈 700만 원이면 적은 돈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얼마짜리 건물이니까 7억짜리 건물이라고. 7억짜리. 7억짜리. 7억짜리 건물이니까 한 달에 700만 원씩 그럼 몇 년을 내야 돼요? 내 돈 내고도 30년을 700을 내야 된다고 해요. 30년을 700 내면 그러면 지금 집사님 나이는 60이 되는 거예요. 그 90살까지 700을 내야 된다.
<laughs> 아버지.
그러니까 나한테 평안이 없는 거예요.
아버지.
30년을 700을 700씩 내려고 생각하니까 평안이 없는 거예요. 그 수입에 얼마를 갖다가 거기다가 투자를 했습니까? 80%를 투자했다는 거예요. 그 140만 원, 남은 돈 140만 원 갖고 살림살이라니까 미국에서 살 수 있어요. 미국에서는 140만 원 갖고 살 수가 없어요. 최소한도 300에서 500원 가지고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나의 욕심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빨리 정리하세요. 빨리 그걸 매각하세요. 내가 갖고 있는 것에 한 30% 정도 내에서 내가 장막을 사든 무엇을 사든 무엇을 사야 됨에도 불구하고 너무 과한 것을 샀기 때문에 나에게 문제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안이 없어진 것이에요. 여러분, 내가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선 나의 욕심을, 남의 땅을 가로채지 말고 나의 욕심을 오늘 이 성탄절 위해서 다 내려놓으시고 모두를 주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온 세상에 축복을 받는 따뜻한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성탄날 전날입니다. 이제 한 2시간 있으면 예수 성탄절날 찾아옵니다. 아버지, 죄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묶임에서 해방되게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이것저것 많은 질병의 문제도 풀어지고 치료받는 역사, 아버지, 결혼의 문제가 하루속히 열리고 태의 문제가 하루속히 열리고 태 문제가 또 이만저만의 질병의 문제 깨끗이 치료받고 고통에서 자유함을 주시옵고 평안을 주셔서 이 성탄절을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찬양 부르시.